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2024년 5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19년 1월 28일 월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1월 28일 월요일, 오늘은 정말 이상한 날이다. 어젯밤 12시쯤 잠이 든 것 같은데 새벽 2시 20분경 잠이 깨서 잠이 다시 오지 않았다. 3시가 조금 넘어 일어나 맞은편 방으로 와서 컴퓨터를 켜고 블로그에 오늘의 일기를 올리고 책꽂이에 있는 우리 교회 소식을 전하는 하늘 소문을 좀 읽었다. 그랬더니 4시 반쯤 잠이 오는 것이 아닌가. 30분 자고 5시 알람 소리에 맞춰 일어나 씻고 교회로 갔다. 비몽사몽간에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와서 망설이지 않고 잠자리에 들었다. 안 자고는 오늘 생활이 불가능할 것 같아 생각할 여지가 없었다. 10시쯤 일어나 자리에 뭉구적거리다가 점심을 먹고 관리비 및 보험료 등 지출을 정리하고 경동시장에 장을 보러 다녀와서 운동을 하고 저녁을 먹고 컴퓨터를 켜고 앉았다. 저녁 8시가 넘었다. 재래시장을 다녀오는데 시간을 쓰는 것이 조금 비합리적일 수는 있지만 좋은 식재료를 싼 가격에 구하고 잘 먹고 건강을 유지하는 일이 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그냥 싼 게 아니라 많이 싸다. 집 근처 마트보다 많이 싸고 많이 좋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하는데 오늘 아침 너무 정신이 없어서 목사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내용을 받아 적지 못했다. 오늘 조건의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14장 1절부터 15절 14장 전체의 말씀이다. 여호수아의 말씀 총 24장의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다. 1장부터 12장 말씀은 정복 전쟁에 대한 말씀이고 13장부터 24장 말씀은 기업 분배에 대한 말씀이다. 더 세분화하면 1장부터 5장까지의 말씀은 정복전쟁의 준비 과정이며 6장부터 12장은 정복전쟁, 그리고 13장부터 22장 말씀은 기업 분배의 말씀이고 23, 24장 말씀은 여호수아의 유언이다. 오늘의 말씀은 14장 말씀이므로 기업 분배에 대한 말씀이다. 요단 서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분배하는 이야기이다. 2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제비 뽑기를 한다. 잠언 16장 33절 말씀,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들이 행하고 있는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처럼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아야 한다. 하나님이 주시려고 해도 믿음과 순종이 없으면 받을 수 없다. 복지가가 어려운 아이에게 대학 등록금을 책임진다고 해도 그 아이가 중간에 학업을 포기해서 대학에 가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마찬가지다. 6절 말씀부터는 갈렙이 주인공이다. 갈렙은 지금 현재 서열을 보면 여호수아 다음 서열 2위이다. 그러나 그는 12절 말씀에 나오듯 어려운 상황을 택하고 있다.
7절 말씀에 갈렙의 나이 40에 모세의 말, 곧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시작해서 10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 따라 살고 이제 85세가 되었으며 11절 말씀에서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다를 바가 없다 말한다. 갈렙에게 본받을 정신은 무엇일까? 첫 번째, 긍정적인 사고이다. 긍정적인 사고에서 긍정적인 말이 나온다. 언어는 미래의 선택이다. 8절 9절 말씀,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두 번째, 미래지향적인 사고. 성취해야 할 꿈이 있다는 것은 이 땅에 더 살아야 할 이유를 만든다. 괴테는 70세의 나이에 이미 건강이 다 망가져 버렸지만 파우스트를 쓰는 7년간의 세월을 버텼다고 한다. 85세가 된 노인이 40년 전과 다를 것이 없다고 말하고 있다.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일이 장수의 비결이라는 말은 수없이 들어왔다. 그런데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면 그건 말할 필요 없지 않을까? 세 번째, 신앙적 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생각으로 사는 것이다. 12절 말씀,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14절 말씀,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갈렙은 시종일관 변함없이 하나님을 따른다. 갈렙은 두 가지의 축복을 받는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살았으며 약속의 땅을 차지한다. 요한 3서 2절 말씀에서 사도 요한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영혼이 잘되는 것이 건강의 비결이다. 나도 갈렙처럼. 밤 9시 13분이 됐다. 졸립다. 40세의 모세의 말, 곧 하나님을 따르기 시작한 갈렙이 85세의 나이에 그때나 지금이나 힘이 다르지 않다는 말씀이 큰 은혜가 됩니다. 저는 언젠가부터 노후 대책을 위해 큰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보다는 나이가 들어서도 할 수 있는 일과 그 일을 할 수 있는 건강을 지키자는 생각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어야 이 모든 일이 가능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자신의 신앙을 잘 지켜오신 장로님이나 권사님들을 뵈면 그 모습이 젊은 사람 못지않은 것을 뵌 적이 많이 있습니다. 잠언 3장 16절 말씀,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좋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세상의 복을 누리고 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